모토라드. 신기술이 잔뜩 있는 곳. 모든 기술의 집합소. 어? 근데 이상한 게 있어. <laughs>
Yeah.
모든 신기술의 집합소.
난 영구가 아니야. 난 아직타는 공구야. 난 공구돌이 영구가 아니야. 난 아직타는 공구돌이. 공구돌이.
아, 지금 보니까 기중씨는, 어, 두배로는 답십리에 도착했네.
공구돌이.
모토라드에 도착했네. 그냥 눈이 휘둥그레지는 거 아닌가?
난 영구가 아니야.
아, 근데 할리랑은 다르게 모토라드는 어, 상품, 뭐 옷들이 그렇게 많이 진열되어 있지 않아요. 예. 뭐, 뭐 파츠들이 막 진열되어 있고 이렇지 않아요. 조금 제가 말씀드렸죠. 비엠더블유는 깔끔하다고. <laughs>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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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냥 그렇다고. 예. 음, 비엠더블유는 그 매장 스타일도, 아, 여러분, 그렇다고 할리 데이비슨의 매장이 지저분하다가 아닙니다. 오해하지 마세요. 추구하는 바이크가 다른 거니까 스타일이. 어, 비엠더블유는 약간 깔끔해요. 그냥 들어가면 뭐 그냥 바이크 전시돼 있고 옷 몇 개, 티 몇 개 전시돼 있고 신발 몇 개, 그 다음에 뭐 없어요. 헬멧도 없고 그런 심플한 디자인으로 가는 회사고, 할리 데이비슨은 커스텀을 팔아먹기 위해서 <laughs> 아닙니다. 할리 데이비슨은 또 커스텀을 요하는, 커스텀을 <coughs> 아이고, 커스텀을 좀 해야 이쁜 그런 바이크이기 때문에 좀 달라요, 서로. 자, 제 오공이의 고향 답신리 모토라드가 아니네. 얘의 고향은 German, German. 음, 아무튼 제가 박스를 오픈했던 곳 바로 답신리 모토라드입니다. 아, 작년 유월 일일, 이천십구 년 유월 일일이 생각납니다. 집에서 정말 설레임을 가득 안고 헬멧을 챙겨가지고, 어, 여기까지 지하철 타고 와도 되는데 밤에 잠을 못 자서 <laughs> 아침에 일어나자, 아, 아침에 준비하면서 택시 타고 왔던, 그냥 좀 미리미리 준비했으면 지하철을 타고 왔어도 되는데 헬멧을 들고 지하철 타기가 조금 창피한 거야, 내가. 그래서 신도림에서부터 여기까지 택시를 타고, 택시비가 삼만 오천 원 나왔나? 이만 오천 원 나왔나? 그랬어요. 삼만 원 또 나왔어요.
그리고 제가 인수했던 아침에 그 떨리는 마음, 첫 시동을 걸었을 때 설레임, 야, 잊을 수가 없어요 지금도. 자, 여기 보시면 우측에 모토라드가 있습니다. 와우, 너의 고향이다. 아유, 기중씨가 와있나요? 왔네요. 왔어요. 여기 어드방이 있네요. 김상기 과장님도 안에 계십니다. 들어가 보겠습니다.
많이 막히죠?
안녕하세요. 아니요, 많이 안 막혔어요. 나 과천으로 왔어요.
에?
과천으로 와서 많이 안 막혔어요.
하신 거 아니에요?
네, 아니에요. 언제 왔어요?
한 삼십 분 됐나?
<laughs> 마음이 급했어요?
아니, 옷이 아까 마음에 드는 게 있는데 색깔이
네, 왜? 색깔 좀 기다리면 돼.
한 달 넘게 기다려야 돼.
어, 한 달이나 오게 기다린다고요?
요게 마음에 응.
파란색? 아, 이건 있죠. 이거는 잘 찾는 사이, 색깔이 아닌 걸로 아는데?
네?
이거는 많이 찾는 색깔이 아닌데?
아, 난 이거 보고 왔는데? 여기도 뭐 하얀색 들어가 있고.
근데 이때 많이 타. 네. 먼지가 여기가 어마어마해. 어? 저거 살라고?
네, 마음에 드는 게
나도 그거 사러 왔는데? <laughs> 이거, 나 이거 이제 다, 다 신어가지고 못 신거든요. 안녕하세요, 과장님. <laughs> 안녕하세요. 이런 거 안 사고요?
이거, 내가 있는 게 이거 하고요. 이거거든. 내가 이렇게 두 개 갖고 있어요. 갖고 있는 게.
이런, 이런 거는 부담스러워.
부담스러워요? 음.
운동화.
음. 이게 얼마지? 삼십육만 원이구나. 많이 비싸네. 아유, 제가 그 여기서 그, 여기서 바이크 막 앉아보고 했던 그, 엊그제 같다.
저는, 저는 이거 봤었어요. 이것도 봤었고, 이거 봤었고, 그냥 only 그냥 때 때문에. 네. 때, 때 때문에.
이거 색깔도 맞추면 하루 이틀이면 괜찮죠.
하루, 가서 다 빼고 해서 한, 하루 이틀? 네.
이틀, 이틀 하면
네. 그렇게 하면 되죠. 근데 살 때는 본인이 마음에 드는 거 사야죠. 네. 스타일들이 있기 때문에 다.
아, 근데 한 달, 한 달만 신으면 나 못 신다.
<laughs> 아이, 그치. 아이, 스글도 그냥 갖다가 그냥 팔아버린 사람이.
그런 좀 오신다는데?
네, 오고 있던데요? 그 환자? 그 사람도 환자요. 왔네, 저기.
벌써 왔어?
<laughs> 저 양반도 환자라니까? 월요일 아침부터 대빨부터 뭐하는 짓거리냐고. <laughs> 일들 안 하고. 저 환자 왔네, 환자. 저 환자. 저 쇳덩어리 타는 환자.
이젠 그만 눈을 떠요. 새봄이 창가에 왔는 거 철뚝길 넘어 피어난 들꽃을 보아요. 당신이 찾으려 했던 장밋빛 시간은 언제나 조그만 우리들 앞에 영원히 있어요. 당신의 화려한 꿈은 멀리 손짓한다 해도 함께했던 소중한 추억 어디에 있을까?
당당하게 거부감 갖고 그냥 당당하게
그대 그런 모습으로 내 앞에 서 있어줘요. 내가 아는 당신의 얼굴로.
미치겠다. 아, 저 환자 저 <laughs> 어떡하냐 저거?
이젠 그만 눈을 떠요. 새봄이 창가에 왔는 걸 철뚝길 넘어 피어난 들꽃을 보아요. 당신이 찾으려 했던 장밋빛 시간은 언제나 조그만 우리들 앞에 영원히 있어요.
모든 기술의 집합소.
당신의 화려한 꿈은 멀리 손짓한다 해도 함께했던 소중한 추억
근데 이상한 게 있어. 모든 신기술의 집합소.
어, 인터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 그 지에스를 타보셨는데 느낌이 어떠셨어요?
아, 이 괜히 우주명차가 아니다.
네.
예. 진짜 타기 전까지는 그 느낌을 몰랐는데, 물론 저기 일 단, 이 단밖에 안 해보긴 했지만
당신의 화려한
모르겠어요. 이게 뭐라고 이렇게 형용할 말이 없어요.
멀리 손짓한다 해도 함께했던 소중한 추억 어디에 있을까?
진짜 기가 막힙니다. 일단 밸런스하고 무게감이.
그대 그런 모습으로 내 앞에 서 있어줘요. 내가 아는 당신의 얼굴로 당신의 화려한 꿈은 멀리 손짓한다 해도 함께했던 소중한 추억 어디에 있을까? 그대 그런 모습으로 내 앞에서.